중고차 시장에서 진짜 더럽게 안 팔리는, 자, 어떤 차가 중고차에서 비인기 종목일까요?
일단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얘는 진짜 심해요.
차가 좀 튼튼하고 무겁고 기름 많이 처먹고. 장점이 뭐냐고요?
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자, 오늘은 중고차 시장에서 진짜 더럽게 안 팔리는,
김채연입니다. 네. 정말 비인기 차종인데 근데 그만큼 장점으로 꼽자면 구매할 때 가성비가 솔직히 괜찮거든?
살다 보면은 이게 또 사람도 마찬가지잖아.
네.
다 인기가 있는 게 아니잖아. 연예인도 좀 인기가 없는 사람도 있어요.
맞아, 인기가 있고, 맞아. 맞아요. 비행기. 근데 그들마저 진국이 있다고.
그럼요.
네.
자, 중고차 시장에도 분명히 잘 나가는 차종이 있고요. 진짜 차가 좋은데 안 나가는 차종도 있어요.
네. 네. 조금 더 좋게 얘기하면 좀 매니악하다. 찾는 분들만 찾는 차들이 또 있어요.
자, 어떤 차가 중고차에서 비인기 종목일까요?
일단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얘는 진짜 심해요. 아슬란.
오늘 아슬란이 있어요.
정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언급 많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아슬란이에요, 솔직히.
현대차 중에서는 거의 다 이제 인기 차종이 많은데, 진짜 그 중대형 차량 중에서 진짜 차는 좋은데 인기를 못 끌었던 차량이 그 중에 하나가 아슬란.
많이요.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볼 차량.
숨쉬기.
그치, 우리 숨쉬기. 네, sm6 모델입니다.
6.
SM6도 차만 봤을 땐 괜찮아요.
아, 충분히 디자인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그건 것 같아요. 이거 사는 것보다는 쏘나타가 좀 더 낫지 하는 그 생각 때문에 인기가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자, 세 번째 볼 차량은요, 지금 단종이 됐죠?
아니, 의외인 게 이게 원래 인기 많지 않았어요?
네. 체어맨 W는 인기가 많은 게 아니라 매니아층이 좀 있지, 인기가 많은 차종은 아니야, 솔직히.
아, 매니아들이 계속 찾는 차일 뿐.
그쵸. 이제 차가 좀 튼튼하고 무겁고 기름 많이 처먹고.
그럼 장점이 뭐예요?
네.
장점이
장점이 뭐냐고요? 가격이 싸지.
뭐예요? 아, <laughs> 가격이 싸.
차가 튼튼해.
아, 튼튼해.
튼튼해.
아,
진짜로. 많이 찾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성비가 좋은 차량으로 이렇게 세 대를 준비를 했고요. 자, 오늘 첫 번째로 볼 차량을 보기 전에 <laughs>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자, 오늘 첫 번째 아슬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차량은요, 아슬란 G300 모던 모델입니다.
네.
2018년식의 1인 신조입니다. 네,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주행거리가 11만 7,000km를 주행했고요.
네. 네.
3000cc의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오늘 판매가가 1230이에요. 근데 이 차가 왜 가성비가 좋냐면, 한번 풀어보자고요. 18년식에 뭐가 있을까요? 현대 차 중에서 동급이
제네시스는 좀 그렇고 그랜저는 얘보다 밑에고.
그랜저 IG예요. 따지면
아, 굳이 따지면?
그것도 뭐 쏘나타하고 비교할 수는 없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랜저 IG가 18년식이 지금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2000까지 갈 텐데?
뭐 아무리 싸도 1,500은 넘어요. 근데 얘 판매가가 얼마냐?
1200.
1230이야. 그럼 얘 뭐야? 왜 이렇게 싼 거야? 거기 1인 신조에 1200만 원밖에 안 해.
아니, 근데,
1230.
그 생각해보면 얘가 엔진 진짜 좋은 엔진 들어가는데.
야, 그러니까 말이야.
아니, 엔진도 좋고 다 좋은데 왜?
아니, 봐봐. 18년식이 몇 년 된 거야? 6년 된 거란 말이지.
그거밖에 안 된 거죠. 근데 가격이 3분의 1도 안 되네.
얘가 신차가가 3,800이야.
더 떨어졌네.
3분의 1이 뭐야? 차값이 한 25%?
30%도 안 되는 거지.
<laughs> 진짜 겁나게 싼 거야. 아, 진짜 인기가 없긴 없나 보다. 야, 일단 전면 쪽에 보면은 일단 뭐 나이트 쪽, 네, 깨끗하고요.
아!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도 네, 스크래치 없고요. 지금 본넷에는 지금 돌팀이 미세하게 몇 개 있습니다. 요 점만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면 유리에 또 이렇게 썬팅 돼 있는 차량이고, 타이어 볼까요?
네, 앞쪽에 살짝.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어요.
야, 휠도 엄청 많이 남아있는데요? 깨끗한데, 휠도?
타이어가 지금 거의 한 7, 80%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휠도 네, 스크래치 없고요. 측면 쪽 따라와서 보시면 사이드 미러, 리피터 깨끗하고 앞문하고 뒷문, 뒤 휀다까지. 와, 타이어가 진짜 많이 남아 있어요.
아니, 외관 컨디션도 자동 주차 안 하고 좀 관리 잘 하셨네요.
야, 시트도 보시면 뭐 그래도 다 있어. 통풍 시트도 있어.
아, 모던인데 통풍이 있구나.
기본, 얘는 통풍이 기본이에요. 통풍도 들어가 있고, 뒷좌석도 보면은 와, 뒷좌석도 시트가 깨끗해.
아니, 그래. 꽤 널찍하고 뒤에 열선되고 괜찮은데.
괜찮지?
근데 1200, 1200만 원대네.
와, 뒤에도 타이어 트레도 한 70% 이상 남아 있고요. 뒤에도 봐, 얼마나 깨끗해. 아, 이쁘지 않아?
아, 뒤에 만져보셨어요?
아슬란? 아, 결도 좋아. 1인 신조.
와, 미쳤다.
야, 이게 18년식인데, 야, 1230이면은, 야, 진짜 금액 많이 떨어졌다.
진짜 잘 탔다.
많이 떨어졌어. 야, 18년식인데. 야, 자, 측면 보겠습니다. 네, 뒤 휀다, 그리고 뒷문하고 앞문, 사이드 미러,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와, 여기 살짝 붓터치한 게 좀 있거든요? 요거 말고는 지금 앞도 뒷도 지금 다 깨끗해요. 저것만 일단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버튼 시동, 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도 사용감 없어요. 진짜 깨끗하게 사용 잘하셨고, 운전석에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좋은 거는 열선 통풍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일단 조수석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조수석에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키 2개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지원되고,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화질 이렇게 깨끗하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전면 센터도 버튼들 까신 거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네.
자, 2018년식 네, 아슬란입니다.
아슬란.
지금 DH, 제네시스 DH 15년식, 16년식을 살려고 해도 뭐 한 1,500, 1,600 줘야 돼.
네. 더 될 텐데? 중반쯤 가죠?
그리고 오늘 판매하고 1230이면 여러분, 아, 진짜 싸 이거.
거저다.
그냥 싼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뭐 어디 뭐 교환을 했거나 사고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인기가 없기 때문에 이 가격인 거예요.
아니에요.
네.
미세누유에 완전 무사고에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 1인 신조인데 11만 킬로인데 1230만 원.
자, 외관 컨디션도 이 컨디션인데.
와, 아니 15년식 진짜 그랜저 HG도 살려면 1200, 300 줘야 돼요.
한참 비싸죠. 근데 HG는 훨씬 더 예전 거니까.
아슬란. 아, 근데 아슬란 여러분 진짜 인기가 없는 건 맞는데 차는 좋아요.
차는 좋은데.
자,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실 차량 SM6.
네.
네, 2.0 LE 모델입니다. 2016년식의 주행거리가 좋아요. 62,000km.
오, 짧다.
그렇죠.
반타작이네요.
자, 소유자 변경 한 번 있었고요. 얘는 이제 SM6 2.0 LE.
네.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출고가가 2,800인데 오늘 판매가가 얼마냐? 970만 원. 1,000만 원도 안 돼요.
천이 깨졌어?
얘가 따지고 보면 얘가 저게 SM6면 그랜저급이야, 얘가.
사고가 없잖아.
엄청 싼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기가 없다는 거지, 그만큼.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가장 인기가 좋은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양쪽에 라이트, 그리고 그릴, 범퍼 하단 상단 깨끗하고, 와, 얘는 도장 상태가 진짜 좋다.
네. 그쵸?
와,
아니, 이게 스크래치 없이 결이 진짜 좋더라.
야, 흰색의 펄이 좀 관리하기 힘든데, 와, 깨끗하고 썬팅되어 있고요.
네.
타이어도 지금 한국 타이어인데 70% 이상 남아있고, 어우, 휠도 깨끗합니다.
아, 근데 휠 타이어가 엄청 깨끗하네.
휠 타이어는 그냥 새 거야. 측면 쪽 오시면 PPF 필름 다 붙여 있습니다. 앞뒤로.
네.
와, 측면에, 와, 문콕이 없네.
모기 한 장 물린 거 없어요. 네.
와, 진짜 깨끗하다. 안에 보시면 역시 6만 킬로. 네, 주행거리 얼마 안 뛰었고요.
네.
전동 시트, 네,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거의 사용 안 했어요. 뒷좌석에도 열선이 있네.
옵션이 낮은 게 아니네요.
LE면 중간 등급이에요.
엘리니까.
LE가 중간 등급이고, 앞에도 타이어 많이 남았지만 뒤에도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 와, 뒤쪽도 보면은 네, SM6 LE 모델입니다.
네.
양쪽 후미등, 그리고 감지기 사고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트렁크 안쪽에 네, 깨끗해요. 오염된 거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고 나니까 아슬란이 트렁크 엄청 넓었네요.
아슬란 넓은 편입니다.
네.
자, 조수석 쪽으로 쭉 따라와서 오면 주유구 쪽 뒤 휀다, 그리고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진짜 외관은 와, 진짜 깨끗하게 잘 탔다.
네. 요것도 스크래치가 아니라 PPF 흔적만 살짝 남은 건데 제거하시면 또 깨끗합니다.
자, 버튼 시동, 네, 들어가 있고요.
네.
오, 엔진 소리 진짜, 네, 조용합니다.
짱짱합니다.
그리고 크루즈 버튼 있고요. 핸들 깨끗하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네, 크루즈 버튼 키 2개, 그리고 운전석에 열선, 통풍은 안 들어가 있어요. 통풍은 이제 RE부터 들어갑니다.
아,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나오고요. 내비는 S링크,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조수석에도 보시면 와, 시트가 진짜 깨끗하다.
시트 완전 새 거죠? 아니, 근데 바닥에 매트 거신 새 거예요.
오, 에어컨도 시원하게, 네, 잘 나오네요. 자, 오늘 두 번째로 본 차량 SM6 2.0 LE 모델입니다. 소유자 변경 한 번 있었고요.
네.
62,000km에 완전 무사고, 신차가가 2,800이고 오늘 판매가가 1,000만 원이 안 됩니다. 970만 원.
진짜 많이 떨어졌다.
와, 많이 떨어졌어요.
아니, 이게 소나타랑 비교를 하려고 해도 너무 싼 거고 그랜저랑 비교해도 너무 싼 거야.
싼 거지. 그쵸.
자, 오늘 세 번째로 가성비 좋은 차량 뉴체어맨 W600 프레스티지, 네, 2WD 이륜입니다.
네.
2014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좋아요.
오, 얘도 짧다.
66,000km
10년 동안 6만 킬로 산 거네?
안 뛴 겁니다. 소유자 변경 두 번 있었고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늘 판매가 890만 원. 아, 많이 떨어졌다.
아니, 얘랑 경쟁이면 이때 연식의 에쿠스랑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2배 이상 나는데?
에쿠스지. 뭐 에쿠스 14년식 살려면은 뭐 한 1,500, 600 줘야지.
6만 킬로를? 두 배, 두 배네.
두 배를 줘야지. 그렇죠.
와, 사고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가성비가 좋다. 그렇죠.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6만 킬로 뛰었고요.
오.
일단 전면 쪽 보시면 네, 양쪽 라이트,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 네, 스크래치 없고요.
네.
본네트 오, 깨끗합니다. 돌 튀거나 붓칠한 거 전혀 없고요.
네.
전면 유리 썬팅 돼 있고, 오, 콘티넨탈 타이어 비싼 거 들어가 있어요.
차에 애정이 좀 있으셨네. 컨티넨탈 비싼 거 넣으셨네.
휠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측면 쪽에 여기 또 사이드미러 리피터에 깨진 거 없고요. 자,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이 친구도 붓칠한 게 없네.
없어요. 없어.
깨끗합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6만 킬로밖에 안 타잖아요.
아, 시트가 진짜 깨끗하다.
아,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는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양이 높은 등급은 아닙니다, 이 친구가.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뭐 기본적으로 뒷좌석에 뭐 열선이나 전동 시트, 뭐 뒤에 보시면 오디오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까지 뭐 기본적인 거 들어가 있어요.
그래도 체험은 체험이네요. 기본 트림이.
자, 뒤에도 똑같이 컨티넨탈 타이어 70% 이상 남아 있고요. 자, 후미 쪽 보시면 양쪽에 후미등 깨끗합니다.
네.
감지기 이렇게 또 사고 들어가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는 아닐 거예요.
없을 것 같아요. 앞에 가서 열어야 되겠죠?
자, 트렁크 안쪽에 보시면
아, 넓긴 넓다.
넓죠? 근데 안에 깊이는 깊지는 않아요.
어? 깊지가 안 깊네? 네.
옆으로가 넓은 거지 깊지는 않습니다.
아.
자, 조수석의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그리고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자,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
네, 상석 제일 많이 하는 좌석인데도 그쪽도 사용감이 거의 없죠. 앞쪽에는 지금 벌집 매트 들어가 있고 여기만 살짝 하나 찍힘 하나 있거든요. 아마 문콕 같은 거였을 것 같아요. 이거 하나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 방금 속상했어. 저기 비친 내가 너무 안 예뻤어.
자, 66,000km. 뭐 이제 길났습니다. 6만 킬로면 네, 진짜 주행거리 많이 안 뛴 겁니다. 기본적으로 뭐 전동 핸들, 크루즈 버튼 있고요. 핸들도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깨끗하고요. 뭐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 그리고 후진 넣었을 때 여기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화질 깨끗하게 잘 나와요.
응? 대표님 저 질문 있어요. 이 차가 트림이 높아지면 에어서스가 들어가요?
들어가죠.
얘는 일반 서스인 거죠?
얘는 일반 서스예요. 그래서 일부러 600을 찾는 분들이 그냥 에어서스가 잘 망가져요.
비싸대요, 엄청.
비싸고 뭐 망가지면 기본이 100만 원대예요.
그니까.
이거 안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도 뭐 전자파킹, 네, 기본적인 거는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키도 보조키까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 벌집 매트, 조수석에도 시트 컨디션이 네, 깨끗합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주행거리 짧은 것도 있기도 한데 외관 컨디션도 관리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세 대의 진짜 중고차 시장에서 차는 좋은데, 그렇죠.
네. 매니악한. 아, 네.
가성비가 좋은 차량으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중고차 시장은 어차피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금액이 결정이 됩니다.
공급.
인기가 없다고 해서 차가 안 좋은 건 아닙니다.
맞아요. 성능은 또 괜찮거든요.
그렇죠. 앞에는 뭐 아슬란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진짜.
2018년식이면요. 야, 18년식이면 진짜 몇 년 안 된 겁니다.
가격이 근데 뭐 1200만 원대니까.
가격이 뭐 진짜 거의 뭐 진짜 25%.
전 얘도 놀랐어요.
얘도 많이 떨어졌고.
에쿠스의 반도 안 되니까.
그렇죠. 얘도 따지면 뭐 그랜저 지금에 비하면은 그랜저보다 최소한 300, 400원 싼 거예요.
아, 그쵸. 월등 이상 거죠. 근데 뭐 사고로 그게 아니라 그냥 오로지 인기도 때문인 거죠.
자, 오늘 나온 차량들 국산차이기 때문에 예약금 50만 원만 걸어주시면요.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됩니다.
네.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연식이 좀 괜찮은 차량들은요, 3개월 아닙니다. 오늘 나온 차량들은 무려 저희가 6개월에 10,000km까지 여러분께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게 AS가 끝난 차량들을 이렇게 6개월씩 보증해주는 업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맞아요. 없기도 없고 이거 하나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6개월에 1만 킬로 뭐가 중요하다고가 아니라 6개월에 1만큼 보증해 드릴 정도로 상태가 좋은 녀석들만 저희가 어필을 한다는 거죠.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손님하고 이제 통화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 차 같은 경우는 이제 3개월 AS가 돼 있는 차량인데 미션이 좀 안 좋은 거예요.
네. 네.
나간 상태는 아니야.
아, 나가려고 하는 상태.
나간 상태는 아니고 약간 이제 그 카센터에서 약간 미션이 안 좋으니 날곤 있어라.
네.
언젠가는 미션이 나갈 수도 있다. 그래서 손님이 연락이 와서 제가 그랬거든요. 솔직히 우리가 미션이 안 나간 걸 어떻게 해줄 수는 없지만 나중에 미션이 나가면 제가 보조해 드리겠습니다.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요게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이 도의나 예.
아, 그렇죠. 저희가 뭐 꼭 뭐 남고 안 남고를 떠나서, 그렇죠.
신임인 거죠.
저희가 또 뭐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저희가 충분히 저희도 도와드리니까요. 믿고 한번 타보시고 3일 시승 서비스 있으니까 일단 타보고 느껴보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재밌게 유익하게 보셨다면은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